멀리 프랑스에서 낯선 한국의 정원으로 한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브랜딘, 그리고 그녀는 키가 큰 미모의 아가씨였습니다. 아, 처음에는 어두는 한국어였지만 마음은 금방 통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와 에너지가 정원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죠. 하루의 일과는 연못에 잉어 밥 주기로 시작됩니다. 잔디 엣지 정리하기, 국화 화분에 물주기, 눈접한 장미대목 가지 잘라주기, 헛개 열매와 대봉감을 땄습니다. 그리고 홍시라는 말을 가르쳤고 맛있어요. 홍시를 처음 먹어본다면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과일이라고 말했어요. 오랜 시간 헛개 열매 정리하면서 집중하는 모습은 그녀의 마음의 평화를 보았습니다. 마른 수국꽃 전지하는 모습은 전문 가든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였습니다. 딘이 처음 안동에 오는 날 기존 우퍼 엘리사와 안동댐의 물리의 다리, 군자마을, 도산서원을 방문했습니다.
에이, 엘리사.
그녀는 이국적인 모습에 엄청 놀라워했습니다. 엘리사를 기차역에서 보낸 후 가까운 봉정사를 향했습니다. 부처님께 삼배를 올렸는데 진도 잘 따라했어요. 나오는 길에 축혼고택도 둘러보았습니다.
저녁 식사 후 밤나들이 나왔습니다. 거리 콘서트에 장단도 맞추어보고 밤 분위기 좋은 커피숍에서 차 한잔하고 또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거리를 만들었습니다. 보름달 반달도 가르쳤고요. 대화 형식의 수업에 재밌어 했어요. 그래서 두 번이나 참석했어요. 색다른 경험이었나 봐요. 박우자 선생님 초청으로 소영씨와 같이 참석했어요. 음, 박 선생님이 정원 투어하면서 하는 설명은 그 의미가 달리 보이는데 재밌었어요. 뒤는 색다른 구경거리에 너무 재밌어 했어요. 청송 사과축제에 참석했습니다. 사과떡도 만들어보고 소영쌤의 안내에 따라 이곳저곳 둘러보았어요. 그날따라 얼마나 추운지 예, 채식주의자인 디는 시래기국을 발견하고 환호했고 그 맛 또한 좋았습니다. 불꽃놀이까지 보았고요. 그날 추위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즐거웠어요. 단풍이 절정으로 접어든 십일월 초순 주왕산으로 하이킹을 갔어요. 바위에 단풍 붙이기 참 재밌었어요. 동자승, 목탁소리, 비구니 라는 말도 가르쳤고요. 신성한 공기 마시면서 걷는 것 너무 좋다며 백대 명산 등산 같이 가기로 약속했어요. 솔치에서 순두부찌개는 최고였습니다. 오케스트라 공연을 가기 위해 차려입은 딘. 항상 청바지만 입던 딘의 변신에 너무 놀랐죠. 외투가 구겨졌다며 불평은 했지만 너무 이뻤어요. 공연을 함께 갈 긴급 육 인 써니, 조이풀, 소영쌤, 미정씨. 건주건주에서 돌, 돌솔 비밥 먹고 공연 동안 피곤했지만 졸지 않고 즐거웠어요.
어덕원 국차, 국화축제 때문에 낮 시간이 안 돼서 밤에 하는 선유 줄불놀이 갔어요. 막상 티켓을 구하지 못해 인력까지 동원했고요. 힘들게 구했어요. 딘과 엘리사는 원더풀을 연속 발사했고 이슬비는 내렸지만 정말 즐거웠어요. 어도원에서 김예순 작가 미술 전시회를 열었어요. 작품 전시 준비를 위해 가지고 딘도 마대질을 했고요. 마침 딘의 한국어 선생님 수미라님이 프랑스에서 방문했는데 우리 김 작가님이 설명을 잘 해주었네요. 추월 미술관도 방문했고 저는 카페 팻말도 만들었어요. 작품에서 한컷 찍고 그리고 모나리자를 닮은 딘을 스케치했어요. 짬짬이 통기타 치는 것을 좋아하는 딘, 진도리와 찍고 산책도 했어요. 점심시간은 딘의 식사당과 처음 일, 이 주는 프랑스 요리를 하다 지금은 카레를 만들고 있어요. 방문객 사진도 찍어주고 바리스타가 되기도 하고 방문객들과 이야기도 나눴고 딘을 다시 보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도 있었다. 옥돈 와인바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우린 어느새 아빠와 딸의 인연됨을 하이파이브 했다.
Cannot seem to give, and the soul afraid of dying that never learns to live. When the night has been too
마지막 날 밤 바비큐 파티를 했다. 엘리사와 나는 삼겹살을, 딘은 호박과 버섯을 먹었다. 소영쌤 또한 함께 했고 딘의 통기타에 맞춰 우린 노래했다. 마치 이별의 아픔을 털쳐내듯이. 우린 노래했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우리
이제 소영쌤 내외도 가고 오롯이 우리 셋만이 남는다. 브랜든이 한국 이름을 지어야 하는 시간이다. 먼저 돌림자 홍을 넣고 엘리사는 홍지를,
엘리사.
나는 홍자를, 딘 본인은 딘과 비슷한 홍진이를 좋다고 한다. 그래서 딘의 한국 이름은 조홍진이 되었다.
음.
이리하여 하나의 인연이 탄생하는 특별한 밤이 되었다. 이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떠났습니다. 긴 이별의 포옹을 하면서. 그녀는 한국에서 일 년을 머물다 프랑스로 돌아갑니다. 떠나면서 준 엽서에 그녀는 예상하지 못했던 특별한 인연이라고 했고 다시 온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떠났지만 어덕원에는 여전히 그녀의 웃음이 곳곳이 남아 있습니다.